감정을 다루는 사람이 강해집니다. 요즘 왜 이렇게 작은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흔들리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별일 아닌데도 기분이 가라앉고 어떤 날은 아침부터 이유 없이 짜증이 나고 저녁이 되면 지쳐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들이 이어집니다. 그렇게 감정이 하루를 좌우하는 것 같은 느낌, 내가 나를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감정이 관리되지 않은 채 방치되어 있어서입니다. 감정 자체가 문제인 게 아니라 그 감정을 다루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유배지에서 18년을 보내셨습니다. 억울함, 분노, 좌절, 외로움, 절망. 그 모든 감정이 그분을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 감정들을 억누르거나 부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감정을 다룬 사람이었습니다. 유배지는 고립된 곳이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가족과 떨어져 사회에서 잊혀진 채 살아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분노하지 않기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사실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 분노를 사람에게 쏟지 않았습니다. 원망으로 시간을 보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분은 분노를 글로 옮겼습니다. 억울함을 사유로 바꿨습니다. 좌절을 연구로 전환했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그것을 기록하고 정리하고 구조화했습니다. 감정에게 결정권을 주지 않았습니다. 감정을 행동의 주인이 아니라 참고 자료로 사용했습니다. 목민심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마음을 바르게 하고 몸을 닦는 것이 정사의 근본이다. 목민심서. 마음을 바르게 한다는 것은 감정을 없앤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다스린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분은 감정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감정에게 인생을 맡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글에는 감정의 흔들림이 아니라 태도의 안정감이 남아 있습니다. 유배지에서 쓴 수백 권의 책에는 원망이 아니라 사유가, 분노가 아니라 성찰이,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분은 감정을 관리하는 사람의 언어를 남겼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가라앉는 기분이 있습니다. 이유 없이 짜증이 나는 날이 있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마음에 걸려서 괴로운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감정 때문에 결정을 내리고 나중에 후회하는 경험이 있습니다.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사람을 밀어내버립니다. 불안하다는 이유로 시작하지도 못한 채 포기합니다. 화가 난다는 이유로 말을 던지고 나중에 그 말을 후회합니다. 슬프다는 이유로 하루를 포기하고 다음 날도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이 감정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감정이 주인이 된 상태입니다.
감정이 결정권을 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감정이 가라고 하면 가고 하지 마라고 하면 멈추고 그만두라고 하면 그만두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감정은 신호이지 명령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화가 난다고 해서 반드시 화를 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슬프다고 해서 무너져야 하는 건 아닙니다. 불안하다고 해서 도망가야 하는 건 아닙니다. 감정은 지금 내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는 당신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감정을 기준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기준을 기준으로 감정을 다뤘습니다. 그래서 분노가 올라올 때도 그 분노를 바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습니다. 한 호흡 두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결정했습니다. 여유당 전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사물을 바르게 볼 수 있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사물이 혼란스럽게 보인다. 여유당 전서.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는 사물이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상황이 왜곡되어 보이고 사람이 다르게 보이고 선택지가 제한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감정이 격할 때는 결정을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음이 고요해진 다음에 다시 보면 보이지 않던 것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감정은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억누르는 것이 답일까요? 아닙니다. 억누른 감정은 언젠가 터집니다. 무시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무시된 감정은 다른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감정은 통제 대상이 아니라 관리 대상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감정을 다룬 방식을 보면 그분은 감정이 올라올 때 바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한 호흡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글로 옮겼습니다. 글을 쓰는 동안 감정은 정리되었고 생각은 구조화되었습니다. 감정을 글로 옮긴다는 것은 감정을 밖으로 꺼낸다는 뜻입니다. 머릿속에서만 맴돌던 감정을 종이 위에 올려놓으면 그 감정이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입니다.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하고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식만으로도 감정의 강도는 줄어듭니다. 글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감정을 한 발짝 떨어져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화가 났구나, 지금 내가 불안하구나, 지금 내가 슬프구나라고 이름을 붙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순간 당신은 감정과 분리됩니다. 감정이 당신을 삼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감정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다음은 결정을 미루는 것입니다. 감정이 격한 상태에서는 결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은 감정이 격해 있으니 내일 다시 생각하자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가라앉은 다음에 보면 지금 당장 내려야 할 것 같았던 결정이 사실은 조금 기다려도 괜찮은 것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다산시문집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급한 마음으로 일을 도모하면 반드시 실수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일이 저절로 이루어진다. 다산시문집. 감정이 격할 때는 급한 마음이 듭니다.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것 같고, 지금 당장 말해야 할 것 같고, 지금 당장 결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급한 마음으로 내린 결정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집니다. 느긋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감정이 가라앉고 생각이 정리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감정을 다루는 것은 훈련이 아닙니다. 노력이 아닙니다. 태도입니다. 습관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감정을 다룰 수 있었던 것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감정을 행동의 기준으로 삼지 않는 태도가 몸에 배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한 호흡을 두는 습관이 있었고, 글로 정리하는 습관이 있었고, 결정을 미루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바로 반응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화가 났을 때 바로 말하지 않고 한번 숨을 들이쉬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불안할 때 바로 도망가지 않고 지금 내가 불안하구나라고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감정이 당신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감정을 다루게 됩니다. 감정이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주인이 됩니다. 감정이 인생을 결정하게 두면 인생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당신이 감정을 관리하면 인생이 안정됩니다. 감정은 주인이 되면 위험하지만 도구가 되면 강력합니다. 정약용 선생님의 삶을 보면 그분은 감정을 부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유배지에서 느낀 억울함, 분노, 좌절을 그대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게 인생을 맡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분은 감정을 나와 동일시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화난 사람이 아니라 지금 화가 나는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슬픈 사람이 아니라 지금 슬픔을 느끼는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감정을 나와 동일시하면 감정이 곧 나 자신이 됩니다. 그래서 화가 나면 나는 화난 사람이 되고 슬프면 나는 슬픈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감정을 지금 느끼는 것으로 생각하면 감정은 지나가는 것이 됩니다. 화는 지나가고 슬픔도 지나갑니다. 나는 그대로 남습니다. 경세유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물을 다스리는 것과 같으니 막지 말고 흐르게 하라. 경세유표. 감정을 막으려고 하면 더 커집니다. 억누르려고 하면 다른 곳에서 터집니다. 물을 막으면 범람하듯이 감정도 막으면 폭발합니다. 하지만 물을 흐르게 하면 잔잔해지듯이 감정도 흐르게 하면 가라앉습니다.
감정을 흐르게 한다는 것은 감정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내가 화가 났구나, 지금 내가 슬프구나, 지금 내가 불안하구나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정하면 감정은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흐르면 가라앉습니다. 당신이 지금 힘든 이유는 감정 때문이 아닙니다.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서입니다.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감정을 느끼는 법은 배웠지만 감정을 다루는 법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억눌러야 할지, 표현해야 할지, 참아야 할지, 터트려야 할지 모릅니다. 그렇게 혼란스러워하다가 결국 감정에게 휘둘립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아도 됩니다. 감정은 억누르는 것도 아니고 무작정 표현하는 것도 아닙니다. 감정은 인정하고 이름 붙이고 흐르게 하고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라앉은 다음에 결정하는 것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기분이 아니라 기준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흠흠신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마음이 공정하면 사리가 밝아지고 마음이 사사로우면 판단이 흐려진다. 흠흠신서. 감정에 휘둘린 마음은 사사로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판단이 흐려집니다. 하지만 감정을 다스린 마음은 공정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리가 밝아집니다. 감정을 다루는 사람만이 명확하게 볼 수 있고 명확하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다룬다는 것은 감정을 없앤다는 뜻이 아닙니다. 감정을 적절한 자리에 두는 것입니다. 감정은 당신의 일부입니다. 소중한 일부입니다. 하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감정은 당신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 이게 힘들어, 지금 이게 불편해, 지금 이게 두려워라고 말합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 신호에 즉각 반응할 필요도 없습니다. 신호를 받고 확인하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결정하면 됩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감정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억울함을 느꼈고 분노를 느꼈고 좌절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즉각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감정을 인정하고 정리하고 사유로 바꾸고 그 다음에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18년 유배 생활은 원망으로 가득 찬 세월이 아니라 500여 권의 책으로 남은 세월이 되었습니다. 감정에 휘둘렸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감정을 다뤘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감정을 다루는 사람이 결국 인생을 다룹니다. 감정에 휘둘리면 인생도 휘둘립니다. 기분에 따라 결정하면 인생도 기복이 심해집니다. 하지만 감정을 다루면 인생도 안정됩니다. 기준에 따라 선택하면 인생도 단단해집니다. 당신의 감정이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지금까지 너무 혼자 버티게 두셨을 뿐입니다. 감정을 적으로 보고 억누르려고 하고 없애려고 했을 뿐입니다. 이제는 감정을 적으로 보지 말고 관리해도 됩니다. 감정을 관리한다는 것은 감정을 통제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감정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운다는 뜻입니다. 감정을 인정하고 이름 붙이고 흐르게 하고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는 법을 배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감정을 다루는 법을 배우면 당신은 조금 덜 흔들립니다. 사소한 말에도 하루 종일 마음이 상하지 않습니다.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사람을 밀어내지 않습니다. 불안하다는 이유로 도망가지 않습니다. 감정은 여전히 올라옵니다. 화도 나고 슬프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당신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감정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감정을 억누른 사람이 아니라 다룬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삶은 참고 견딘 삶이 아니라 의미 있게 살아낸 삶이 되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감정을 다룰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미 충분히 성숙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감정과 싸우느라 힘들었을 뿐입니다. 이제는 감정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도 됩니다. 감정을 다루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한 호흡 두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바로 반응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어느새 당신은 감정을 다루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감정을 다루는 사람이 되면 당신의 인생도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 있는 감정 하나를 떠올려 보시겠습니까?